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가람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자, 오늘 말씀은 그 시작 1절의 시작부터 이 예언의 말씀이 언제 주어졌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연도를 이야기하죠. 우리가 어제 살펴본 24장은 오히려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난 다음 그때 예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25장이 더 이전, 시간적으로 24장보다 더 전의 사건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 여호야김 넷째 해는 주전 605년경입니다. 605년. 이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왕으로 등극하던 원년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실 말씀입니다. 그 예언의 말씀에 보면 3절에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계속 선포해 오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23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죠. 오래도록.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말씀을 몰랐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 예고를 몰라서 지금 이런 형벌을 당하는, 이제 이 위기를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23년 동안이나 이렇게 계속적으로 예언의 말씀을 했지만 4절부터 8절에 보면 내용이 뭡니까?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말씀 듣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4절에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8절 끝에도 보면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러 선지자를 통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여러 선지자를 통해 예고되었지만 이 백성들은 귀를 막고 자기 길을 계속 고집스럽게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예레미야만 놓고 봐도 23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면서 돌이킬 것을 계속적으로 선포했지만 그들은 23년 동안이나 계속적으로 거부했다는 이야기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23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관대하게 그들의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23년 동안 계속적으로 반역함으로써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거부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변명의 여지가 전혀 없는 존재들이 되었다라는 말이죠. 이제 하나님이 무슨 심판을 하더라도 그들은 다른 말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억울하다, 어쩌다, 몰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겠죠. 23년이라는 긴 세월이 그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을 예고하십니까? 9절에 보시면 내가 북쪽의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내 종 바벨론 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선지자쯤 될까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그냥 사용한 것일 뿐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역사에 잠시 쓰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들어서 회초리처럼 들어서 유다를 지금 치시겠다라는 이야기죠. 그들이 일어날 때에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시키는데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고 그 땅은 황폐해질 것이라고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요, 북쪽 바벨론에서부터 온다고 합니다. 지금 이 예언을 하는 때가 아까 앞에서 언제라고 했습니까? 여호야김 넷째 해 주전 605년이라고 했습니다. 이때가 바로 605년에, 주전 605년에 애굽과 이집트와 바벨론이 국제전쟁을 일으켜서 완전히 애굽이 패하여 애굽으로 쑥 도망가고 바벨론이 이 팔레스타인 일대 전체까지 완전히 세력으로 장악하게 되는 그 해가 605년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지금 예레미야와 유다 땅에 아직 이 여파가 밀려오지 않은 때에 그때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죠. 바벨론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지금 쓰고 있다는 사실을 너희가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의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들의 죄는 오래 묵은 익은 죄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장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23년 동안이나, 예레미야만 따져도 23년입니다. 그 이전부터 많은 선지자를 통해 예언했죠. 그러니까 적어도 23년 이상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개하도록 돌이키도록 선포하고 회개의 기회를 많이 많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럽게 임한 돌이킬 기회가 없는 그게 아니라 많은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고집하였다는 거죠. 그 죄가 묵고 묵은 묵은 죄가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요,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한 유다의 압제의 시간이 70년이 될 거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이 생길 수 있을까요? 아마 유다인들 입장에서는 아, 70년 동안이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의 그 강점된 시간이 36년이지만 그게 얼마나 그렇게 길고 고통스러웠습니까? 그것의 두 배의 시간 동안 이 유다는 바벨론의 압제를 당하게 될 터인데 그 시간이 아마 길고 힘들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너무 괴롭다, 힘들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걸 뒤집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고대에는 멸망당해서 아예 사라져버린 나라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전히 초토화되고 멸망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나라는 아주 드뭅니다. 흔치 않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70년은 심판의 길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너무 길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들의 심판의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 시간 인내하며 회개하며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할 것이라는 약속이 그 속에 묻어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동전의 양면처럼 한쪽 면에서는 심판인데 뒷면은 구원의 이야기가 바로 이 70년이라는 심판의 이야기라는 거죠. 회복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오늘 예레미야를 통한 두 번째의 메시지라는 겁니다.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겠지만 모든 것이 황폐화되고 초토화되겠지만 하나님은 70년이라는 시간을 제한 두셔서 거기까지만 고통받고 이후에 너희는 돌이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회복의 약속을 그 밑에 숨겨놓고 계신다는 거죠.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요, 12절부터 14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의 회초리로 사용한 바벨론마저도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대로 갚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끝에 읽어보면 이렇게 말해요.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건 유다를 향한 말이 아니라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손의 회초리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바벨론이지만 그 바벨론조차도 온전하고 정직하게 그 일을 하지 않고 자신의 교만에 취하고 권력에 취하고 힘에 취해서 마구잡이로 행하게 되면 그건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이죠. 그로 말미암아 바벨론은요, 느부갓네살 이후에 급속도로 쇠락해서 금방 망해버리는 나라가 되고 맙니다. 바벨론 70년 이 포로의 기간은 바벨론의 역사의 끝마침입니다. 고레스가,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무찌르고 난 다음에 돌아가도 좋다라고 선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이스라엘의 구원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회초리로 사용했던 바벨론의 멸망의 시간이기도 했다 볼 수 있죠. 우리가 세 번째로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는 있지만 그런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바르게 순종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 심판 화살이 내게로 돌아와서 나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손에 쓰이는 무엇이 된다고 해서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함부로 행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모든 순간에 겸손하게 온전하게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위치에 올라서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자리에 이른다 할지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정직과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는 하나님 백성의 순전함을 잊지 아니하고 순종하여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죠. 그게 아니면 우리에게도 바로 그 심판이 부메랑처럼 돌아오게 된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 속에 우리가 높은 위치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더라도 겸손하고 낮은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 뜻대로 겸손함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채찍과 심판이 무섭고 힘겨워 보일지 몰라도 오히려 그 속에 하나님의 비밀한 은혜, 70년이라는 제한된 시간, 회복의 시간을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고집스레 끝까지 버팅기지 말고 23년 동안 그 이상 버팅기는 이 유다 백성처럼 버팅기지 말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즉각 돌이켜 하나님 주께 돌아갑니다 라고 말하고 주님 앞에 바르게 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선교사님 위해 기도할 때는 태국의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이 심판의 말씀, 그러나 그 심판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숨겨진 은혜가 있음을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는 심판의 무서운 회초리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붙잡고 은혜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손길, 그 숨은 손길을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의 회초리로 사용될 때에도 함부로 행하거나 죄악을 일삼거나 자기 교만에 빠져서 헛되게 행하는 일 없고 겸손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뜻을 끝까지 놓지 않는 믿음의 일꾼으로 행해야 한다는 그 또한 사실도 깨닫습니다. 주님, 모든 순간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 정직하고 성실하게 주 뜻 따라 행하는 믿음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